할렐루야. 저는 본 말씀을 근거로 해서 저를 따라 하시겠습니다. 하나님의 지혜로 사는 길.
하나님의 지혜로 사는 길.
이런 제목을 가지고 오늘 나누겠습니다. 그 야고보서는 그 신약의 잠언서라고 하실 정도로 지혜에 대해서 아주 중점적으로 다루고 있습니다. 그 먼저는 성공적인 삶을 살기 위해서 첫 번째 뭡니까? 고난을 이기는 법을 알아요. 인생은 다 누구나 고난을 당하지 않는 사람 없잖아요. 그래서 고난을 이기는 방법을 알고, 두 번째는 혀를 다스리는 법을 알고, 세 번째는 지혜롭게 사는 법을 알아야 성공적인 삶에 살 수가 있다고 하는 거죠. 세 번째, 하나님의 지혜로 사는 길. 오늘 우리는요, 세상은 지혜보다는 지식을 더 많이 강조하죠. 부모님들은 자식들 보고 늘 공부하라고 입버릇처럼 말합니다. 왜? 남들보다 더 많이 알아야 훌륭한 사람이 되고 더 많이 알아야 성공할 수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러나 진정한 성공의 길은 지식을 많이 쌓이는 데 있는 것이 아니라 지혜를 얻는 데 있는, 아멘? 지혜를 얻는 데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해마다 대학 졸업생들이 대학문을 나서지만은 막상 인생의 문제에 부닥치게 되면 어떻게 해야 될지 몰라요. 세상의 학문은 답을 적을 수 있는데 자기 앞에 다가오는 인생의 문제는 해결할 방법이 없어서 당황한다는 거예요. 학교에서 배운 지식이 그것을 해결해 줄 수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식이 많다고 해서 지혜로운 것이 아니라고 하는 것입니다. 정말 지혜로운 자는 저 배운 것도 없이 산골짜기에서 평생 논밭만 익었던 할머니 할아버지의 지혜만큼 따라갈 수가 없는 거예요. 지혜와 지식은 다른 것입니다. 예전에 장학 퀴즈라는 것이 있는데 요즘은 골드맨 퀴즈라고 바뀌었어요. 그 골드맨 퀴즈를 다 맞췄다고 해서 지혜로우냐? 그건 별개의 문제라고 합니다. 그러면 첫째, 지혜가 무엇인가? 지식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사물이나 사건에 대한 정보를 갖는 것입니다. 반면에 지혜라고 하는 것은 인생을 다룰 줄 아는 능력을 말하는 것입니다. 인생을 다룰 수 있는 능력, 무엇이 옳고 무엇이 그른가를 판단하고 과연 무엇이 올바른 결정인가를 결정 내리는 것, 이것이 바로 지혜에 해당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지식보다는 지혜가 더 중요하다는 것을 깨달아 알아야 됩니다.
한 젊은 정치가가 선거를 앞두고 유세장에서 연설하려고 많은 준비를 했어요. 근데 이게 처음 하는 연설이라 청중들에게 아주 강력한 인상을 심어주기 위해서 준비를 많이 했죠. 근데 막상 연설 때 딱 서니까 딱 한 사람밖에 안 와 있는 거예요. 자, 그래서 아까 암만 기다려도 안 오는 거예요. 마침내 그 앞에 있는 한 청중에게 말했죠. 보십시오. 제가 지금 갓 출발한 새내기 정치인입니다. 내가 지금 준비한 연설을 해야 되겠습니까? 아니면 이 집회를 취소해야 되겠습니까? 그러니까 청중 앞에 앉았던 한 사람이 잠시 생각하더니, 선생님, 저는 그저 카우보이에 불과합니다. 그래서 아는 건 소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내가 분명히 아는 것은 제가 건초 한 짐을 가지고 목초지에 왔는데 단 한 마리의 소만 온다면 저는 그 소를 먹일 것입니다. 그 말에 이 청년 정치가는 연설을 하기 시작했고 2시간 동안이나 계속 연설을 했어요. 근데 그 카우보이는 아무런 표정 없이 그냥 앉아있는 거예요. 마침내 그 정치가는 연설을 멈추고 연설이 어땠냐고 물었어요. 그때 카우보이가 대답하기를, 선생님, 저는 그저 카우보이에 불과합니다. 그래서 아는 것은 소밖에 없습니다. 제가 분명히 아는 것은 제가 건초 한 짐을 가지고 목초지로 갔는데 단 한 마리의 소만 온다면 저는 분명히 그 모든 건초를 그 소에게 주지는 않을 것입니다. 그렇게 대답했다는 거예요. 과연 누가 더 지혜로우냐? 많이 배우고 많이 알고 있다고 지혜로운 것이 아니라고 합니다. 그렇다고 지식이 필요 없다는 얘기도 아닙니다. 지혜로운 결정을 내리기 위해서는 지식이 필요합니다. 무엇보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지식이 필요하다고 하는 거죠. 아멘. 하나님에 대한 지식. 왜? 하나님의 말씀은 생의 원리를 가르치고 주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하나님 말씀에 대한 지식이 없는 사람은 하나님의 관점에서 인생을 바로 보고 바른 결정을 내릴 수가 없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른 결정을 내려면 하나님 말씀에 대한 지식이 필요한 것이고 그 말씀을 분별하고 해석하는 이해 능력이 필요한 것인데 그 이해가 뭐냐? 바로 그걸 총명이라고 하는 거예요. 아멘? 지혜와 총명. 하나님의 말씀을 분별하고 해석하는 이해하는 능력을 총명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가 지혜로운 삶을 살기를 원하시는데 왜? 성공적이고 형통한 삶의 길이기 때문에. 그래서 먼저 지혜로운 삶을 살려면 단지 그렇게 되기만을 바래서는 안 되고 액션이 따라야 돼요. 행동이 따라와줘야 된다고 합니다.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하는가를 알면서도 종종 반대로 행할 때가 있잖아요. 꽤 지적이고 똑똑해 보이는 사람도 어쩔 때는 어리석게 행동할 때가 있거든요. 네? 다 알아. 공부를 많이 했다고 지혜로운 것이 아니죠. 지혜는 강의실에서 나타나는 것이 아니라 실제 삶에서 나타나게 된다는 거예요. 아멘? 실제 삶에서 나타나는 거예요. 그러므로 야고보는 너희 중에 지혜와 총명이 있는 자가 누구뇨? 그는 선행으로 말미암아 지혜 온유함으로 그 행함을 보일지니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지혜는 입술로 무엇을 말하느냐에 있지 않고 인생을 어떻게 사느냐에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일의 문제가 아니라 행동의 문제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실 자기를 과시하며 큰 소리 치는 사람이 지혜로운 사람이 아니죠. 벽 위에 뭐 학위증서가 많이 걸어놨다고 해서 지혜로운 사람이 아닙니다. 지혜는 우리 일생생활에서 인간관계에 보여지는 행동으로 판명이 되게 됩니다. 아멘. 그리고 그 지혜는 온유를 낳고 온유는 겸손함을 낳습니다. 다만 지식은 사람을 교만케 하지만은 지혜는 사람을 겸손하게 한다. 아멘. 고린도 교회 교인들은요, 스스로 지혜 있다고 생각했어요. 그러나 그것이 더 큰 문제였습니다. 바울은 누구든지 이 세상에서 지혜가 있는 줄로 생각하거든 미련한 자가 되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 지혜는 두 종류가 있습니다. 하나는 세상적인 지혜와 또 하나는 하나님의 지혜가 있어요. 근데 세상 지혜는 참 지혜가 아닙니다. 바울은 고린도서 3장 19절에 이 세상 지혜는 하나님께 미련한 것이라고 말하고 있어요. 먼저 세상의 지혜는 그 출처가 어딥니까? 세상에서 나오는 거예요. 세상에서 나오는 지혜, 그게 세상 지혜라고 하는 것이에요. 그러나 하나님은 어디부터? 하나님으로부터 나와요. From God. 하나님으로부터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지혜는 하나님이 주시는 거지만은 세상의 지혜는 세상의 꾀, 세상의 논리, 세상의 사고방식으로 다가오게 된다는 거죠. 그리고요, 세상 지혜는 다분히 육신적이에요. 15절 우리가 정욕적이라는 말씀인데 영적인 데는 전혀 관심이 없고 육신적인 것에만 몰두하는 것을 말합니다. 다시 말씀을 드리면 영적이고 신령한 것에는 전혀 관심이 없고 이 땅의 육신적인 생활에 대해서만 관심을 쏟는 것을 말하는 거예요. 또 세상의 지혜는 그 배후에 누가 있어요? 마귀가 있다. 세상의 영은 마귀적이라는 거예요. 세상의 지혜는 마귀의 영향을 받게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지혜는 17절에 오직 위로부터 난 지혜요. 첫째는 성결하고 다음에는 화평하고 관용하고 양순하며 긍휼과 선한 열매가 가득하고 편벽과 거짓이 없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멘. 그러니까 하나님의 좋은 건 다 하나님이 오는 거예요. 그걸 누가 아냐? 내가 알아요. 내가 분별할 수 있어요. 하나님의 뜻이 무엇이냐? 기도하는 건데 물으면 하나님께서 알려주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구체적으로 뭐 범사에 감사하고 뭐 그렇게도 말씀하시지만 자기 안에서 하나님 다 이미 기름을 주셨어요. 순수한 마음으로 무릎을 꿇으면 누구든지 하나님의 뜻을 분명히 알 수 있는 거예요.
아멘.
하나님 왜? 우리 성령 받았기 때문에, 예수를 믿기 때문에 알려주시는 거예요. 그것에 따라서 그냥 행하면 되는 것입니다. 근데 그 모든 것들이요, 다 좋은 것들이야. 얼마나 좋은 말들이에요, 이게. 세상에 한마디로 좋은 말들은 다 하나님의 뜻이라고 하면 틀림없는 거예요. 그게 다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거예요. 얼마나 이 표현을 기가 막히게 잘 해놨어요. 보세요. 첫 번째는 뭐냐? 성결하다. 성결하다. 예? 순결하다는 거죠. 순수하다는 거죠. 섞인 것이 없다는 거죠. 깨끗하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참지혜는 세상의 꾀나 요령, 권모술수 같은 것이 전혀 섞여 있지 않다. 아멘. 세상의 지혜는 사람을 더럽히지만 하나님의 지혜는 더럽히지 않고 언제나 순결합니다. 여러분, 이렇게 성결을 간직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는 화평입니다. 화평한다는 말은요, 화평을 추구한다는 거예요. 다툼을 일으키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논쟁하기를 좋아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보면 항상 다툼거리를 찾아서 논쟁하기를 좋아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성경 그런 사람들을 어리석은 사람이라고. 잠언서 20장 3절에 미련한 자마다 다툼을 이룬다고 했습니다. 다툼을 일으킨다고 했습니다. 그러나 지혜로운 사람은 불필요한 다툼을 피합니다.
아멘.
피하는 거예요. 사소한 일에 목숨을 걸지 않습니다. 아멘.
아멘.
화평, 이것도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거죠. 세 번째는 관용입니다. 너그럽다는 얘기예요. 사려가 깊다는 얘기예요. 사람은 감정의 동물입니다. 그래서 다른 사람의 기분이나 감정을 무시하고 그 사람의 감정을 소홀히 여기지 않는 거예요. 아멘. 근데 우리는 나의 감정만 중요하고 남의 감정은 대수롭지 않게 여기기 때문에 문제가 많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참으로 지혜로운 사람은 다른 사람의 감정을 자신의 감정 못지않게 중요하게 여기는.
그래서 관용합니다. 이것도 하나님으로부터 위로부터 온 지혜라고 하는 것입니다. 네 번째는 양순한 거예요. 완고하지 않다는 것입니다. 남의 말을 기꺼이 들을 줄 안다는 거예요. 다른 사람의 생각이나 제안에 열려있는 오픈된 태도를 말하는 것입니다. 잠언서 12장 15절에 미련한 자는 자기 행위를 바른 줄로 여기나 지혜로운 자는 권고를 듣느니라. 충고를 듣는 자가 양순하자. 다섯 번째는 긍휼이 가득하다는 거예요. 긍휼은 뭐냐? 불쌍히 여기는 마음이에요. σπλάγχνίζομαι. 그래서 참지혜는 다른 사람이 실수, 잘못을 했을 때도 정죄하거나 보복하려 하지 않고 그를 오죽하면 그렇겠냐. 불쌍히 여기는 마음. 우리 권사님, 제가 아침에 문매서니까 오죽하면 못하겠냐. 그 마음이 바로 긍휼히 여기는 마음이에요. 하나님 마음이에요. 오죽하면 못하겠냐. 남의 허물을 굳이 들춰내지 않습니다. 과거의 잘못을 묵과하는 것입니다. 근데 자꾸 과거의 것을 가지고 너 이랬지 않냐 저랬지 않냐 자꾸 반복하고 지난 과거를 들춰내는 것은 지혜로운 것이 아니다. 초등학교 동창생 모임에 부부 동반 모임에 나가서 참석을 해요. 그 모임이 다 끝나고도 어릴 적 단짝 친구와 밤새도록 얘기했어요. 오래간만에 만났으니까. 응? 얼마나 그게 너무 늦었어. 너무 늦었더라. 일단 아내에게 야단 맞을 각오를 하고 들어갔는데 다음날 아침 다시 만났어요. 야, 어젯밤에 어땠나? 내가 방문을 열고 들어가는 순간 우리 와이프가 아주 historical이지. Historical. 그 자식, 야, historical이 아니라 hysterical 아니야? 아니야. Historical이야. 그 사람이 그동안 내가 잘못한 것을 죄다 끄집어 말했거든. 역사적으로 하거든. <laughs> 역사적으로. 그렇게 했다는 거예요. 이렇게 과거에 지나간 옛날 실수를 들춰내고 끄집어내는 것. 지혜로울 리가 없죠. 그거 역시 지혜롭지 않다는 거예요. 여섯 번째는 편파적이 아니라는 거예요. 한편 치우치지 않는다는 뜻입니다. 자식도 편애하지 않는 것입니다. 차별되지 않는 것이, 차별되지 않는 것이 참 지혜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지혜는 좌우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습니다. 얼마나 언제나 공명정대하다고 해요. 일곱 번째는 위선적이지 않습니다. 거짓이 없다는 뜻이죠.
옛날에 고대 그리스 극장에 종종 두 사람 혹은 세 사람이 연극 전체를 소화해냈어요. 그러니까 한 사람이 여러 가지 역할을 감당하는 것입니다. 그들은 보통 5, 6개의 가면을 갖고 있다가 그 역할이 나올 때 그 가면을 바꿔 써가면서 연극을 합니다. 그래서 그 가면을 쓴 배우자를 위선자라고 불렀어요. 그래서 위선자적이 아니라고 하는 말은 가면을 쓰지 않는다는 뜻이에요. 그런데 지혜로운 사람은 자신의 모습을 가장하려고 하지 않습니다. 자신의 연약함을 숨기려 하지 않습니다. 자신이 다른 사람처럼 하려고 애를 쓰지 않습니다. 이렇게 지혜라고 하는 것은 지혜라고 다 같은 것이 아니라고 하는 거예요. 진짜가 있고 가짜가 있다는 거예요. 지혜도. 세상 지혜와 하나님의 지혜는 전혀 다른 것입니다. 우리는 그것을 구분해낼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세상의 지혜는 시기와 다툼을 일으키고 무질서와 혼란을 조장합니다. 16절에 보니까 시기와 다툼이 있는 곳에는 요란과 모든 악한 일이 있느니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대부분의 문제를 보면요, 종종 스스로 지혜롭다고 생각하는 사람들한테 오는 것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나는 어리석어서 아무것도 모른다고 생각하는 사람들한테서는 결코 문제가 일어나지 않아요. 그런데 자기 주장이 강하고 자기 생각이 옳고 스스로 지혜롭다고 생각하는 사람들 때문에 문제가 일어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지혜는 화평을 낳습니다. 18절에 보니까 화평케 하는 자들은 화평으로 심어 의의 열매를 거두느니라. 지혜로운 사람의 말이나 행동은 평화를 가져옵니다. 그런 사람이 나타나면 혼란이 가라앉고 시끄럽고 요란한 것이 잠잠해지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의 지혜는 언제나 선한 열매를 맺습니다. 항상 좋은 결과를 갖고 옵니다. 가정에서, 직장에서, 교회에서, 이웃에서, 모든 인간관계에서 화평의 씨를 뿌리고 화평의 열매를 걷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이 하나님의 지혜를 얻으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먼저는 세상 지혜를 버리시기 바랍니다. 세상 지혜와 하나님의는 상호 배타적이에요. 서로 밀쳐내는 거예요. 응? 자석이 S와 N것까지 밀쳐내는 거예요. 세상의 지혜를 따르면서 동시에 하나님의 지혜를 취할 수는 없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지혜는 하나님의 관점에서 사물을 바라보고 판단하여 결정을 내리는 능력이고, 세상의 논리와 방식에 근거한 세상의 지혜를 따르면서 하나님의 지혜를 가질 수 없는 것이. 그렇기 때문에 사도 바울은 지혜로우면 미련한 자가 되어야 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지혜를 얻으려면 세상 지혜를 버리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 구하시기를 바랍니다. 야고보서 1장 5절에 너희 중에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고 부족하거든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구하라.
하나님이 주시는 거예요. 예수 믿는 사람이 지혜를 구하면요, 분명히 주십니다. 모든 답은 어디 있어요? 내 속에 있어요. 내 속에 순수한 마음을 구하면 하나님께서 분명히 알려주세요. 네? 그 지혜를 따라 여러분 행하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각자의 맞는 환경에서 희진한테 주어진 지혜가 틀릴 수 있고, 우리 권사님한테 주어진 지혜가 틀릴 수 있어요. 그 수준에 맞게 하나님께서 각각 주는 거예요. 지혜 오직 이거 하나다 이런 건 없어요. 각각 상황 맞는 상황에서 최선의 것들을 택할 수 있는 그런 지혜를 각자에게 주시는 거예요. 아멘. 누가? 내 속에 있는 하나님께서 순수한 마음을 구할 때 그것을 응답이라고 하는 거죠.
아멘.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 안에 그런 능력이 있어요. 우리 안에 그런 기능이 있어요. 왜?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시니까.
아멘.
그래서 그냥 너희 중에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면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고 하나님께 구하라. 오직 하나님만 주십니다. 또 하나님께 달라고 구하시기를 바랍니다. 어려운 시련에 닥쳐왔을 때, 고난이 찾아왔을 때뿐만 아니라 매일의 상황에서 하나님께 우리는 지혜를 구해야 되는 거예요.
아멘.
왜냐? 사업이든지 학업이든지 인간관계든지 우리에게 뭐가 필요해요? 항상 바른 판단력이 필요해요. 바른 판단력이 필요한 거예요. 여러분 지혜를 얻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하나님께 지혜를 달라고 하시고, 특별히 지혜라고 하는 것은 히브리 말로 테트라는 말씀인데요. 그게 지혜래요. 어떤 지혜냐? 하나님의 영원하신 뜻. 그 영원하신 뜻은 곧 인간의 목표예요. 인간의 뜻이에요. 나 자신의 뜻이에요. 그것이 영원전부터 조상 때부터 이렇게 이렇게 흘러내왔고 지금 내 마음속에 와 있는 것, 이 꾸불꾸불꾸불 태기가 이 지혜라고 합니다. 아멘. 히브리 말은 그것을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선조들의 모든 사상관념에서 좋다고 얻어진 모든 지식들이 다 나한테 있는 거예요. 조상들의 모든 세상 생각과 관념들은 죽지 않았습니다. 죽지 않았다는 것은 바로 그 생각이 죽지 않았다는 얘기예요. 육체는 썩어 나가지고 죽을 수밖에 없지만 선조들의 그 지혜와 선조들의 그 생각과 관념은 우리 DNA 속에 살아있는 거예요.
아멘.
그 DNA가 점점 발전해 우리 생각보다 지금 희진이나 은찬이 생각은 따라갈 수가 없어요. 어저께 내가 왜 희진을 데리고 갔는데 도무지 요즘 애들 생각은 따라갈 수가 없어요. 얼마나 지혜로운지 몰라요. 앞으로 세상은 점점 똑똑해져. 왜? 우리 부모의 DNA를 다 받았고 새롭게 창조해내고 있거든요. 여러분, 우리는 이걸 알아야 돼요. 우리는 애들한테 가르치는 게 아니에요. 애들한테 배우는 거. 나 어저께 엄청나게 많이. 내가 희진이 데리고 가서 내가 배운 게 더 많아. 아, 우리 희진이가 나의 스승이 됐잖아요. 노래도 기가 막혀. 내가 오늘 바이브레이션을 하려고 애를 많이 썼는데 뛰어나요. 정말. 그런 모든 것들이 지혜로 우리에게 다 와 있고. 아멘. 그래서 복음의 입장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예수님 말씀에 7살 갓난아이에게 삶의 자리를 묻는 자가 지혜가 있다. 아멘. 예수님 말씀입니다. 예수님 말씀. 7살 난 갓난아이에게 삶의 자리에 묻는 자가 복이 지혜가 있는 자다. 하나님 말씀이에요. 이러한 지혜를 얻으시길 바랍니다. 우리 안에 다 있습니다. 그 지혜가 흘러나와서 내 마음 가운데 수용되어 있는 사람, 잉태되고 있는 사람이 바로 하나님 보시고 너가 참 선하구나. 토부라는 말을 그렇게 쓰는 거예요. 아멘? 여러분 다 지혜를 마음에 간직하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너가 참 선하구나. 너가 과연 선한 사마리아인이구나. 이런 지혜로 여러분 충만하게 되시길 바라고, 다가오는 여러 가지 어려운 역경과 고난을 슬기롭게 이겨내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시고 영화로우신 감사합니다. 우리가 오늘 지혜에 대해 말씀드린 정말 세상 지혜를 피하고 하나님이 주시는 영원한 지혜로 늘 정말 승리하는 성공적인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합니다. 아멘.